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은혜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탄의 계절을 보내며 또 한 해를 마무리하고 있는 이 주간, 오늘도 저희들은 주님의 말씀의 귀를 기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저희들을 살리고 힘이 되고 진정한 생명과 진리의 길로 인도하심을 믿기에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기다리는 저희에게 놀라우신 말씀으로 깨우쳐 주시고 저의 마음과 영혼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놀라우신 인도하심 가운데 하루가 거룩하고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은 골로새서 3장 1절에서 <clears throat> 11절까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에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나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례파나 무할례파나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 차별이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laughs> 만유이시요 만유 안에 계시느니라. 아멘. 자, 이제 오늘 말씀은 이제 어제 말씀에서는 거짓 교사와 거짓 가르침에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에 관한 말씀이었죠. 그래서 이 거짓 교사 가르침을 분별하고 그것에 틈을 주지 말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정죄하지 못하게 하라 라고 하는 그러한 그 내용을 보았어요. 자, 그렇다면 이제 오늘 본문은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그럼 살아야 할까, 어떻게 살아야 할까라는 질문에 대한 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1절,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자, 너희가 정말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다시 살림을 받았다면, 다시 말하면 너희가 구원을 얻은 성도라면, 너희가 구원을 받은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렇죠. 우리는 다 그리스도인이죠. 골로새에 있는 모든 성도들 그리스도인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합니까? 위의 것을 찾아라. 위의 것을 찾아라. 위는 어떤 곳입니까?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곳. 자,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라고 하는 것은 왕이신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앉아 계시다라는 것은 통치하시는 그러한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왕으로 통치하고 계시다. 그러므로 지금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그 질문의 답은 바로 지금 통치하시는 그분이 계신 곳, 바로 위의 것을 찾으라는 겁니다. 2절은 같은 의미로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라고 합니다. 구원받은 자가 승리하는 삶을 사는 것은 위의 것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위의 것을 추구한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 영역에 머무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께서 다스리시는 통치 영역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에요. 위의 것을 생각하고 위의 것을 추구하는 것은 바로 그러한 뜻이에요. 성도의 삶의 본질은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가 결정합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사느냐가 우리의 삶을 결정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다스리심을 신뢰하며 그분께 우리의 모든 것을 맡기고 그분의 다스리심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위의 것을 추구하고 위의 것을 생각하는 것이죠. 3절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습니다. 이는 너희가 죽었고, 우리의 과거는 죽었어요. 그렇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모든 <clears throat> 죄와 과거는 죽었어요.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다. 이제 우리는 새 생명의 삶을 살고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 안에 숨겨져 있는 비밀이죠. 그리고 우리는 4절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우리는 바로 승리의 영광의 미래를 바라보며 나아가고 있어요. 자, 우리의 과거는 죽었고 우리의 모든 죄는 죽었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 생명을 얻은 지금은 바로 위의 것을 추구하며 살아가며 우리의 미래는 어떻게, 결론은 어떻게 됩니까? 다시 오실 주님의 승리의 영광을 누리게 되는 것이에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사는 삶은 무엇일까요? 성도의 삶은 이미와 아직 사이에 사는 거예요. 이미 하나님께서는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통치하시고 영광의 승리를 만들어 놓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이 그것을 증명하죠. 그러나 우리는 아직 그것의 완성된 그 상태에 이르지 아니한 중간 단계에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미 구원을 받고 승리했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은 이미와 아직 사이에 시간적으로 그 사이에 살아가는 우리입니다. 자, 이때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주님과의 관계에 집중하는 것, 위의 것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5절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음란, 부정, 사욕, 악한 정욕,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자, 위의 것을 추구하는 삶은 땅의 것에 대해서는 죽는 것이에요. 그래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땅의 것들을 죽이라. 위의 것을 추구하고 땅의 것을 죽이라. 어떤 것들입니까? 음란, 부정, 사욕, 악한 정욕, 탐심. 자, 이것은 개인적인 죄악을 말하죠. 개인적인 문제들이에요. 자, 그런데 특별히 여기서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라고 말하죠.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탐심이 왜 우상숭배일까요? 탐심이 무엇일까 생각해 보니까 탐심은 하나님보다 자기 자신을 더 섬기는 것이에요. 하나님보다 자신을 더 섬기는 것이 탐심입니다. 그렇다면 탐심은 우상인 거죠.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를 섬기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므로 이러한 것들을 죽이는 삶을 살아. 이러한 것을 우리의 삶에서 제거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그대로 있게 된다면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것이다. 7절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나 이제는, 자, 앞에서도 전에는 그랬지만 또 이제는 이미와 아직 사이에 사는 것이죠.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자, 여기서 벗어버리라는 것은 내버리라, 치워버리라 라고 하는 뜻이에요. 무엇을 버립니까? 곧 분함, 노여움, 악의, 비방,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 거짓말 하지 말라. 자, 이번에는 우리가 벗어버릴 것, 우리가 치워버릴 것을 말씀하면서 사회적 관계에서의 악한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인간관계 속에서 나타나는 죄악들이죠. 분함, 노여움, 악의, 비방, 입에 부끄러운 말, 거짓말. 자, 앞에서는 나 개인의 문제였어요. 개인이 가지고 있는 음란, 부정, 사욕, 악한 정욕, 탐심이었다면 이제는 인간 관계 속에서 나타나는 문제들입니다. 이러한 것들은 다 내버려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그렇죠. 이런 것을 벗어버리고, 10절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자, 9절에서 벗어버리고 10절에서는 새 사람을 입었다. 벗어버리고 새로 입었다. 이것은 무엇을 나타내는가 하면 그 사람이 새로운 존재가 되었다라는 존재와 새로운 정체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옷을 입느냐가 그 사람을 드러냅니다. 특별히 옛날에는 신분이 아주 이렇게 구별되어 있던 사회였기에 옷을 입는다는 것 자체가 그 사람의 정체성을 드러내는 겁니다. 그러므로 벗어버리고 새로 입는다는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변화된 새로운 존재다, 거룩한 존재, 그리스도인이다라는 것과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을 계속해서 지키고 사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죠. 이러한 삶은 그리스도를 따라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그래서 형상 곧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이렇게 변화된 삶을 살아야 한다. 바로 이것이 우리가 어떻게 살지에 대한 답입니다. 마지막 11절, 거기에는 헬라인, 유대인, 헬라파, 무할례파, 야만인, 스구디아인, 종, 자유인이 차별이 있을 수 없다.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의 만유이시요 만유 안에 계시느니라. 자, 우리가 앞에서 골로새서 시작할 때 보았던 것처럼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는 우주 만물의 주인이시다. 창조하실 때 함께 하셨다. 유지하시고 통치하고 계신다. 그 안에 계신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차별은 이건 다 소용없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여기서 이런 말을 하는 것은 지금 골로새 교회에 들어오고 있는 거짓 가르침과 거짓 교사들이 자꾸 구별하고 차별하는 거예요. 율법을 지키는 자, 할례를 받아야 하는 사람, 받지 않은 사람, 이렇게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건 좋은데 이렇게 할례를 받아야 되고 율법을 지켜야 되고 절기를 이렇게 해야 되고 라고 자꾸 유대적 관습을 말하여 사람을 구별하는 거죠. 이건 잘못된 것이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구별이나 차별이 없다. 모두 하나일 뿐이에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사람으로 구원받은 새로운 존재가 된 것이죠. 자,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라고 하는 그런 질문에 대한 답을 우리는 찾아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에서 명령형을 보면 되겠죠. 우리는 무엇을 추구해야 하는가? 무엇을 생각해야 하는가? 그렇습니다. 위의 것을 추구하고 위의 것을 생각하는 것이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위의 것, 수직적인 상황을 말합니다. 우리는 또한 무엇을 죽여야 할까? 이것은 나와 관계 속에서 그렇습니다. 음란, 부정, 사욕, 악한 정욕, 탐심, 또 분함, 노여움, 악의, 비방, 입의 부끄러움, 이런 것들을 죽이고 벗어버려야 한다.
내가 벗어버려야 할 것이 무엇인지, 내가 오늘 무엇을 내 삶에서 제거해야 할지를 우리는 생각하면서 바로 그것을 그리스도의 통치하심 안에서 주님의 능력으로 제거하고 그리스도와의 관계가 더 견고하게 세워지는 그러한 삶이 될 때 바로 바르게 사는 겁니다. 이미와 아직 사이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세상 그 양 곳에 우리가 머무는 그러한 삶을 살면서 어떻게 나가야 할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고 또 하늘의 것을 추구하고 생각하며 아름답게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새날을 주시고 또 말씀을 주셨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셨으니 저희들이 기쁨으로 순종하며 주님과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 은혜 안에서 우리 삶이 거룩하고 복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